노는 모습이나 지성이가 동생한테 잘해주고 막 그런 것들을 집안이 행복할 때, 집안이 불행했다는 이런 글이 안 나와.
음, 음,
이거는 집이 행복하다는 거를 전반적으로 다 보여주고 있는 두 줄짜리 문장이야.
음. 내 생각에는 처음에는 이 그림이 환하게 웃고 있으니까 여기 이민주가 있고 그래서 이렇게 행복한, 그냥 행복하고 이렇게 점프하고 있으니 내가 전 세계 나라를 구한 줄 알았는데 지금 보니 지구를 구한 게 틀림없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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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그러니까 지구를 구해서 이렇게 넓은 하늘을 본 줄 알았는데 지금 보니까 우리가 아주 우리가 사이가 좋고 우리 집이 평화로울 때 이렇게 처음에는 전 세계 나라를 구한 줄 알았는데 이제 보니까 집을 보니 이제 지구를 구한 건 줄 이게 틀림없다고 확신하는 것 같아.
응, 응, 응. 맞아.
그 의미는
그 의미는
왜 그런 생각을 했을까, 아빠가?
아빠가 평소에는 안 하던 모습들이 갑자기 평화롭고 행복하고 그런 모습을 보니까 뿌듯한 마음에 그런 거야.
응.
그것도 맞아.
와,
그것도 있고, 이게 두 줄짜리 문장에 나만 아는 게 있어.
뭐?
아빠만 아는 게. 요 그림을 진짜로 보고 바로 쓴 거였거든. 여기에 있었어. 그 액자가 여기에.
맞아요.
그 내가 이 그림을 이렇게 언뜻 보다가 사진을 툭 찍고 바로 쓴 거야. 왜 썼냐면 내가 전생에 나라를 구한 줄 알았다는 건 아빠가 연애할 때 아빠가 들었던 얘기였어. 엄마, 내가 결혼할 사람 배우자의 사진을 올렸는데 댓글에 몇 개가 달렸었어. 전생에 나라를 구했어.
어디에요?
카카오 뭐냐 그 스토리인가? 거기 옛날에 내가 했었거든.
어, 어, 카카카스.
당신 사진을 몇 장 올렸다?
네. 그래요?
연애할 때?
어, 그 전에 나라고 했다 그래.
내 결혼할 사람이니까 내 결혼할 사람이다.
친구들이 그랬구만.
그 결혼식 언제 예전 내년에 올 테니까 다 오라고 올렸는데 거기에 몇 개 달렸어.
<laughs> 그랬더니,
실제로 전생에 나라를 구하셨군요.
그래요?
하면서 막 달린 건 그 이제 의미가 여러 가지가 있겠지.
그 숨겨진, 그렇지.
미인이다 이거야. 근데 지금 보니까 나라를 구한 게 아니야. 니들을 보니까 나라 구해서는 이거 아닌 거야.
그래, <laughs> 지구까지 그랬어.
내가 지구를 구했나 봐. 왜? 우리 아들도 이렇게 멋지고 우리 딸은 더 이뻐. 엄마보다. 그러니까 근데 지금 와서 드는 생각 뭔지 알아? 우주를 구했나?
지구가 아니었나 보네. 내가 어마어마한 영웅이었나 보다. 그래서 영웅담이라는 제목으로 썼던 건데,
와,
어.
그런 제목으로 쓴 거죠.
멋졌어.
근데 이제 저기 독자로서의 난 이 사진의 특징이 있었어요. 왜냐면 이 민주가 그렸지 이거.
아,
민주.
근데 아빠 다리를 <laughs> 이렇게 길게 그렸다는 거야.
열심히 뛰어댕기라고?
그거는 난 이 그림을 보고 왜 이렇게 아빠 다리를 길게 했을까?
아, 내가 알려줄게.
알려줘봐.
아, 그건 또 떨어네.
어, 어,
민주.
요거는,
그림 원작자의 설명이야.
어,
요거, 엄마가 너무 키가 크니까, 아빠는 더 키가 크게 하라고 해가지고,
어.
응.
종이가 더 넘어가지고, 그래가지고 점프하고 있는 거야.
종이가 모자라서 다리를 접었어. 어.
아,
아빠 다리를 꺾어버렸구만. <laughs>
야, 상상도 못했다. 이게 종이를 넘어갈 수 있으니까 다리를 꺾어서 올렸다? 이야, 그게 어마어마한 작품 세계가 있구나. 너는 진짜 미술가로서 성공할 수 있어.
정말로.
진짜, 이건 아무나 생각 못해.
민주가 추천!
어.
어, 그래, 그래.
몇 쪽?
손설가!
어, 손설강
몇 쪽?
아, 야.
나왔어.
몇 쪽?
손설강.
30쪽!
야, 할머니의 키는 수준이 높아서 그거, 이거 아무나 그거, 추천 못해.
그래, 그래. 참, 그래, 이거 봐봐.
방고의 자화상.
몇 쪽인데?
노란 밀짚 30쪽.
30.
노란 밀짚 모자 속에 갇힌 형형한 눈빛, 황금 들판을 황금보다 더 사랑한 미친 예술가요.
이거 밑잔지 어떻게 알았어?
너 미자를 어떻게 알았어?
어?
찍어 맞춘 거야?
너 밑자를 어떻게 알았어, 근데?
그냥 찍어!
자연스럽게 이어지지, 이게. 옆에 치자니까, 그지? 근데 이게,
이거 TV에서 봤어.
나 이거 내가 볼 때는
이걸 알고 있어, 이 미자를.
어, 어,
이거 고흐
이 아름다운 미자.
어, 어,
그림이랑 그거 비슷한 것 같아.
어, 어,
고흐 그림이 그 해바라기가 있잖아.
어,
그 반고흐의 자화상인데 이건 실제 해바라기잖아.
어, 어,
그 고흐가 이렇게 예쁘게 그렸는데 여기 이게 입이 모자인데 이 속에 갇힌 형형한 눈빛이 갇혀있는 것 같다고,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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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여기 황금으로 꽉 찬 사람 같다고 그렇게 그린 예술가가 고흐라고.
어.
미친 예술가.
밑자는 이게 아름다울 밑자야.
아, 아름다운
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이렇게 이런 나쁜 밑자가 아니라 정말 미술의 그 아름다움에 이게 너무 흠뻑 젖어서 그런 거야.
콩 미쳤다.
민주가 이걸 추천한 이유 좀 말해주세요. 이 작품이 좋은지.
근데,
음,
추천한 이유는 그림이 좋고,
네, 예,
글은,
음,
잘 모르겠지만, 일단은 민주가 생각했을 때는 이 그림으로는,
음, 사진.
이 사진으로는, 이 사진으로는 눈빛이 아니라 눈이 아니라 그 모자가 아니라 왠지 뭔가 빨려 들어가는 무슨 생각 같은 그런 것 같아.
이거 해바라기 사진이야. 어. <gasps>
이 여기 안에 있는 점 같은 것들이 다 생각들인 것 같아, 지식.
오!
오.
굉장히 난이도가 높은 고찰이다.
와, 곧, 와.
나 이번엔 내가 추천을 해도 돼?
아, 잠시만.